머리 안 따라가면 똑바로 가겠네요. 머리 안 따라가면. 들어서 내려쳐. 밀, 이렇게 밀지 말고요. 이렇게, 이렇게 밀려고 하지 말고 내려쳐. 아이언은 잘 쳤는데 갑자기 안 쳤네.
가봐야겠네.
음, 밸런스 잡아주고. 음, 나쁘지 않아요. 왼손목 풀어. Good. 이렇게 나와야죠, 밸런스. 한 번 더. 음. 내려쳐. 더 내려쳐요. 끌고 와서 여기서 치려고 하면 자꾸 밀리잖아요, 타이밍이. 음. 내려쳐. Good. 밸런스 잡아주고. 음. 왼손목 부드럽게 보내. 네. 네. 내려. 네, 지금 끌고 간 거. 내려쳐. 이렇게 새하얗게 다 입고 오셨어요. <laughs>
아닌데, 이 정도는 아닌데.
편안하게, 편안하게. 네. 툭. 음, 네, 다시 한번. 네, 툭. 그렇지. 나쁘지 않아요. 헤드. 그렇지. 나쁘지 않아요. 그렇지. 내려. 그렇지. 네, good. Two. 그렇지. 지금 왜 그랬던 것 같아요, 회원님? 아까 공이 잘 안 맞았는데 지금은 살짝 살아나려고 하잖아요.
지금? 네.
차이가 뭐죠? 회원님 느끼는 차이가?
뭐예요?
잘 못 느끼겠어요?
네.
아까는 돌려야 돼 하면서 하체가 무너지면서 갔고 지금 좀 잡으려고 하는 게 보이는 거예요.
음, 음, 움직이지 말라고 하니까.
해보세요. 음, 그게 본이, 본이던 본이 아니던 간에 하체를 딱 잡으려고 하니까 음, 코어링이 훨씬 낫죠. 아까는 힘으로 확 내리려고 했던 거고. 때려. 타이밍 훨씬 좋잖아요. 음. 시작. 나쁘지 않아. 속도를 좀 참으면서 쳐요. <laughs> 발레 친다고 하지. 또 L자 내려쳐. 그렇지. 백스윙 때 무너지면 안 되는 거예요. 느끼다시피. 다리 잡아주고 내려쳐. 그렇지.
풀어. 네, 지금도 잘 느껴보시면 약간 이런 느낌이죠? 잘 느껴, 다운스윙 때 약간 이런 느낌 아니에요?
그래요?
네, 또 한 번 느껴보세요. 내려치면 몸 있고 이렇게 팔이 이렇게 내려와야 되잖아. 회원님 지금 이렇게 이런 느낌이잖아, 지금.
이렇게 돌려요?
아니, 반대로 돌린다는 거죠.
이렇게?
네, 그게 떨어지는 느낌이잖아, 지금. 그게 옆으로 갔다고 얘기한 거예요, 지금. 그냥 딱 들었으면 그냥 내려. 응. 백스윙. 그냥 내려. 네. 지금도 공은 비슷하게 맞지만 채널이 열렸어요, 분명히. 몸 모습을 보면 몸이 이렇게 뒤집어진다고, 이렇게. 이 동작이 왜 나오냐면 자꾸 옆으로 가면서 끌고 가서 그런 거예요. 그냥 클럽 한 손으로 들어보세요. 오른손으로 잡고 왼손 호주머니 넣으시고 짧게 잡으세요, 무거우시면. 들어서 놔야죠, 이렇게. 해볼게요. 놔. 네, 지금 얘가 약간 밀리면 안 돼. 여기서 바로 빼세요. 피니시. 네, 옆으로 미는 거 느껴져요? 그걸 빼란 얘기예요. 역효과. 뒤로 빼. 자, 보세요. 네, 오른팔 펴. 네, 이제 비슷해졌어요. 좋아. 다시 한번. 네, 오른팔 쭉. 그렇지. 타이밍 잡혔어요? 네, 뭔가 이제 뻗은 느낌 나죠? 구질 한번 보시고요.
네.
음, 계속. 네, 오른팔 쭉. 그렇지, 나빼. 네, 오른팔 쭉. 나빼. 조금 내려. 음, 지금도 오른팔 써봐. 네. 이게 이제 비율이 맞는 거예요, 현이한테 비슷하게. 근데도 열리지. 근데 타이밍은 나쁘지 않잖아요. 음.